보험 상식 100% 채워주는 배주환 프로입니다. 살면서 갑작스럽게 나쁜 일을 몰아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보험을 드는데요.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보험마저 위태로운 상황이 온다면 너무 큰일이죠. 오늘 영상으로 미리 내가 가진 보험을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던 사업이 잘 안 돼서 곧 파산 신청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재산을 처분하고 있긴 한데 제 앞으로 들어있는 보험들이 몇 개 있거든요. 이것들도 다 해지를 해야 되는 건지 어디서 보니 보험도 압류 대상이 된다고 하던데 궁금합니다.
파란 창에 잘 물어보셨습니다. 힘든 상황을 겪고 계신데 내용을 잘 알아야 지금의 위기를 현명하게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보험금 압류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보험금이 압류될 때는 법률 관계를 잘 알아야 합니다. 법률상으로 보면 채권자는 채무자의 자산에 대해 압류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말한 자산은 부동산뿐만 아니라 예금, 채권, 주식, 보험 등 금융자산도 포함이 됩니다.
할 수 있단 말이네요?
사실 과거에는 압류를 할 때 채권자가 채무자의 보험계약을 일방적으로 해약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2011년 민사진흥법이 개정되면서 내용이 바뀌었죠. 생계를 유지하는 것과 관련된 일정 금액 이하의 자산에 대해서는 압류를 제한하거나 금지했는데요. 개정된 법에 따라 이제는 압류가 불가능한 보험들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부터 압류가 가능한 보험과 불가능한 보험들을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압류가 불가능한 보험은 생계 유지와 직결된 보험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사망보험금 1,000만 원 이하의 보장성 보험이나 실손의료보험의 경우 보험금에 대해서는 압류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압류가 가능한 범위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사망보험금 1,000만 원을 넘는 금액은 압류될 수 있습니다. 둘째, 진단비를 주는 보장성 보험의 경우 진단금의 50%는 압류될 수 있습니다. 셋째, 치료된 보장성 보험이나 만기 환급금, 해약 환급금이 150만 원 이상인 경우 초과된 금액은 압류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래도 채권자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있지만 애석하게도 하나도 보호를 받지 못하는 보험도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렸듯이 생계 유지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보험은 압류를 할 수 없도록 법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산증식이 주 목적인 저축성 보험은 압류 대상입니다. 따라서 사연자분이 혹시라도 저축성 보험에 가입을 하신 거라면 주의하셔야겠네요.
상속되는 사망보험금도 압류가 가능한가요?
이것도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 하나인데요. 부모님의 채무 불이행자 혹은 빚이 많은 상태에서 돌아가셨는데 이때 부모님의 사망보험금이 있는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험이 압류되어 사망보험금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2004년 대법원 판례에 보험금은 상속인의 고유재산으로 민법상 상속을 포기해도 수령할 수 있다고 했거든요. 즉 사망보험금은 상속인의 고유재산이므로 채권자가 사망보험금을 압류할 수도 없고 상속인이 상속 포기를 했더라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보험 압류로 사망보험금을 못 받는다고 생각해서 청구조차 안 하는 고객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이라면 꼼꼼히 살펴보시고 고객센터로 문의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보험이 힘든 상황에 큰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파란창에물어보험 오늘 질문 세 줄 요약 들어갑니다. 채무불이행자가 된 경우 첫째, 생계 유지와 직결된 보험이나 소액의 보장성 보험은 압류되지 않습니다. 둘째, 하지만 일정 금액 이상의 보험이나 저축성 보험은 압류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사망보험금을 상속받은 경우엔 상속인의 고유재산이므로 압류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보험 상식 100% 채워주는 배준환 프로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